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2025학년도 정시컨설팅 추가 합격 Logic. 이번 시간에는 아웃, 상향 이탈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도 이제 모집 단위 구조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서 처음에 in, 상향 유입 구간, 그 다음에 트랜스퍼, 좌우 군이동 구간, 그 다음에 아웃, 상향 이탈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모집 단위의 이해는 정말 중요해요. 왜 정말 중요하냐면 모집 단위의 기본적인 구조와 지원 경향에 대한 부분을 이해해야만 안정 지원에 대한 정확한 지점을 찾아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상향이죠. 상향. 우리가 추가 합격을 노린다, 상향 지원을 하려고 하면 이 모집 단위 구조를 이해해야만 유입과 이탈이 어떻게 발생이 되어지는지, 또 내 성적대에서 상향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모집 단위 어떤 구간의 원서를 써야 되는지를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모집 단위의 기본 구조에 대한 이해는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영상을 봐주시기를 바라고요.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누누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정시는 대부분 데이터 중심의 원서 지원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숫자나 데이터 중심으로 원서를 쓰죠. 근데 이 숫자를 보기 시작하면 그 숫자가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누구라도. 이러다 보면 결국은 뭐냐면 전반적인 입시의 흐름과 그 다음에 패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로지 숫자만 따라가게 되고, 숫자만 따라가게 되면 항상 내 앞에는 나보다 성적대가 높은 학생들이 있을 거고, 그 학생들이 붙어야만 내가 붙을 수밖에 없는 방향이고, 내가 원서를 쓰는 모든 지점에는 나보다 높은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누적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원서를 쓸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데이터 중심의 원서 지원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모집 단위의 기본적인 구조라든가 정시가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아웃 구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대학의 학과들을 지금 열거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장 높은 학과가 지금 보니까 환산 점수를 기준으로 삼고 있죠. 환산 점수 700.85점의 응용통계학과가 있고, 행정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치외교학과가 있고, 가장 하위 구간에는 철학과, 그 다음에 중어중문학과가 694.54점이에요. 자, 그럼 이게 하나의 모집단이라고 가정할 때 과연 어디가 in이고 어디가 트랜스퍼 구간이고 어디가 아웃 구간인지는 쉽게 아실 수가 있겠죠. 결국은 이 대학의 가장 밑지점, 이 하위 구간이 바로 in 구간이에요. In 구간은 좌우에서 대학 결정에 따라서 유입되는 지점이고, 그 다음에 이 중간 지점이 바로 트랜스퍼 구간. 이 중간 지점으로 가면 내 성적으로 이 대학의 합격은 결정이 되어지지만 대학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고 학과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좌우 군이동을 통해서 대학을 바꾸거나 학과를 바꾸려는 시도를 할 수밖에 없는 지점이 돼요. 막힌 지점이죠. 보시는 것처럼 트랜스퍼 구간에 있는 학과가 영어, 영문, 사학과, 정치, 외교학과, 문어 콘텐츠, 그 다음에 교육학과, 융합인재, 이 정도를 우리가 트랜스퍼 구간이라고 하면 물론 좋은 학과긴 하지만 상위 학과에 비해서 학생들의 만족도나 선호도가 높은 지점은 아니죠. 이게 바로 트랜스퍼 구간이고요. 오늘 말씀을 드리는 얘기는 바로 아웃 구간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모든 대학에서 상위 누적 비율 또는 아웃 구간에서는 모든 대학에 있어서 환산 점수가 가장 높은 지점이고, 인문계라고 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사회계열과 상경계열, 그 다음에 경영학과가 있는 지점이죠. 응용통계나 부동산학과가 경영학과, 경제학과, 행정학과, 요 지점이 바로 뭐라고 얘기한다? 바로 아웃 구간이라고 얘기한다. 이런 얘기고요. 앞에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요 파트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얘기는 아웃 구간이 과연 어딘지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아웃 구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웃 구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경쟁률이 높아요. 아웃 구간은. 다시 말하면 상위 구간의 경쟁률이 높고 하위 구간의 경쟁률이 높고 중간에 트랜스퍼 구간의 경쟁률이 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모든 대학이 동일한 것은 아니에요. 이 대학이 가군에 있느냐, 나군에 있느냐, 다군에 있느냐, 또 상위 대학과 어떤 연결성을 맺느냐에 따라서 구조는 달리하지만 기본적인 모델은 아웃 구간의 경쟁률이 높고 in 구간의 경쟁률이 높고 그 다음에 트랜스퍼 구간의 경쟁률이 낮겠죠. 아웃 구간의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바로 뭐 때문이다? 충원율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이 지점의 충원율이 높고 충원율이 높은 이유는 이 아웃 구간은 상위 대학으로 빠져나가는 지점이기 때문에 충원율이 높고, 충원율이 높아지면은 누가 원서를 써? 바로 허수지원이 몰리는 거예요. 추합을 노리는 학생들이 허수지원이 몰리는 지점이 바로 이 충원율을 보고 움직이거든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충원율이 높다고 해서 합격 가능성이 높은 것이 절대로 아니다. 내가 지원하는 대학과 학과와 나의 점수가 근접 범위 내에 있다면 충원율이 높을 때 자연 추합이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나의 성적이 지금 이 지원하는 대학의 점수권 밖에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밖에 있다. 이 대학이 예를 들어서 390점부터 시작해서 385점의 구간 내에 있는데 내 성적이 380점이야. 이런 경우에 내가 만약에 이 상위 구간, 충원율이 높은 지점에 원서를 쓰면 절대로 붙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뭐냐면 충원율이 높다는 것은 자연 추합의 범위에서는 합격 가능성이 높아지지만 나와 지원하는 대학과 학과 간의 점수의 간격이 벌어지면 충원율이 높아도 못 붙어요. 왜 못 붙냐면 결국은 충원율이 높은 지점에 누가 원서를 쓰기 때문에 허수들이 집중되기 때문에, 허수라고 하면은 실제 합격 점수에서 범위가 벌어진 상향을 치우는 학생들을 우리가 허수라고 한다면 허수 지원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점수의 간격을 좁힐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바로 이 아웃 구간이라는 구간은 상향 지원을 위한 안정 지원 구간이에요. 결국은 이 아웃 구간 내에 들어가면 우린 이렇게 생각하지. 야, 너 어느 대학교 경영학과 원서 쓸 수 있어? 야, 좋겠다, 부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학생이 만약에 건국대학교 경영학과에 원서를 쓸 수 있는 학생이라면, 그리고 만약에 이 학생이 건국대학교 경영학과에 붙어서 다니게 된다면 이 학생은 입시에 실패한 거예요. 왜 실패를 했냐면 건국대 경영학과에 원서를 쓸 수 있는 학생은 틀림없이 다른 학교에 원서를 쓰겠죠. 이거보다 상위 대학에 원서를 쓸 거고, 상위 대학에 합격을 하면 건대 경영학과를 안 가요. 상위 대학교 불합격했기 때문에 건대 경영을 가는 거거든요. 결국은 뭐냐면 아웃 구간의 원서를 쓸 수 있는 분들의 목적지는 바로 이 대학의 이 아웃 구간이 아니라 바로 윗대학의 상향을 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아웃 구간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은 안정 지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시의 원서 지원이 목적이 두 개가 될 수 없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도 상향, 여기도 상향 두면 두 구간에서 동시에 떨어지게 되면 그냥 바로 재수로 넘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아웃 구간은 안정 지원에 기반을 둔 상향 이탈을 꿈꿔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모집 단위에 대한 기본적인 구조를 이해를 하는데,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대학의 모집 단위는 in 구간이 있어요. 아래에서 유입되는 지점이 있고, 그 다음에 좌우로 이동할 수 있는 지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웃 구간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바로 여기서 이쪽 대학, 상위 대학으로 이동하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정 지원을 꿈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 아웃 구간은 다시 말하면 바로 이 in 구간과 연결이 되는 구간이죠. 아웃에서 in으로 넘어가는 거고 다시 아웃에서 in으로 넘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은 아웃 구간은 in 구간의 원서의 지원 전략과 연결성을 맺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구간 변동에 대한 부분은 꼭 보셔야 되거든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정시 지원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대학을 결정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왜냐하면 대학은 대학마다 합격 가능 점수의 간격이 크기 때문에 점수가 결정되어져 있고, 두 번째는 대학들마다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의 차이라든가 가산점 적용의 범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수능 성적 몇 점 맞았어. 그 다음에 사탐이나 과탐에서 또는 국어 수학 영역에서 어떤 점수의 변동 가능성이나 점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면 대학 결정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 대학 결정이 상위 점수대로 올라가면 상위 누적 비율 1% 이상이나 2% 이상으로 넘어가면 대학 결정이 어려워져요. 왜냐하면 선택의 범위가 좁기 때문에 상위 대학으로 올라가면 대학 선택이 한 군에서 두세 개밖에 안 되고, 오히려 수능 시험을 못 봤다, 이런 분들이 점수가 2등급이 되고 3등급이 4등급이 되면 수능 성적을 못 볼수록 정시는 기회의 폭이 넓어져요. 대학의 선택의 폭도 넓어질 뿐만 아니라 상향 지원을 했었을 때 상향에 도달할 수 있는 지점이 높아요. 상위 구간은 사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표준 점수에서 1점을 상향하는 것도 어렵다고 한다면 하위 점수권에서는 자신의 성적보다 5점, 10점 정도의 상향에 도전을 꾀할 수 있기 때문에 가끔 수능을 못 봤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수능을 못 봤으니까 이제 끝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꼭 알아두실 점은 정시는 수능을 못 본 사람들이 대학의 선택폭이 넓고 상향 지원의 구간 선택폭이 넓어요. 이런 점은 하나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능을 못 본 게 수능을 잘 본 학생들보다 더 합격 가능성이 높거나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말씀드리는 것은 수능 성적이 낮아지고 점수가 2등급, 3등급, 4등급 구간으로 떨어질수록 가나다군에서 선택할 수 있는 대학의 폭이 넓어지고 그 다음에 상향 지원했었을 때 도달할 수 있는 구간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수능을 못 봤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정시 지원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려대학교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고려대학교 2025 합격 표준 점수입니다. 표준 점수라고 하면 국어, 수학, 그 다음에 사탐이나 과탐의 점수죠. 그렇죠? 자연계니까 국어, 수학, 과탐 두 과목에 대한 합의 표준 점수이고, 예상할 때는 고려대학교 반도체공학과가 약 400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전기전자가 397점, 컴퓨터가 396점, 신소재가 395점, 그 다음에 수학과가 394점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입시기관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데이터는 두 가지가 제공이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모든 대학의 서열 순위를 고정화시키는 고정값. 이게 고정값이에요. 고정값이라고 하면 인문계열의 가장 높은 학과가 어디야? 경영경제.
그 다음에 자연계열에서 가장 높은 학과가 뭐야? 의학계열을 빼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 컴퓨터. 이게 고정값이에요. 그리고 이 고정값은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고정값이 필요한 이유는 2023년도, 2024년도는 이거는 70% 합격자의 점수폭인데 보시는 것처럼 2023년도에 70% 합격자의 점수에서 순위를 봤을 때 5위에 있었던 전기, 전자가 2024년도에는 순위가 1순위로 바뀌죠. 결국은 뭐냐면 이렇게 대학의 모집 단위의 순위 변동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매년 변동되어지는 순위를 가지고 원서를 쓰려고 하면 원서 지점을 찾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입시기관에서는 첫 번째는 고정점수, 고정값을 제시하죠. 이렇게 항상 서열이 정해져 있는 고정값에다가 2024년도에 변동값을 적용을 시켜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해서 너 여기 있으면 붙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바로 고정값에 변동값을 적용을 시켜놓은 결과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2023년도와 2024년도의 입결을 비교하여 2025년도에 예상되어지는 결과값을 예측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거는 빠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모든 데이터에서. 그렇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고려대학교 자연계 상위 구간, 아웃 구간이지만 이 아웃 구간 또한 in 구간 못지않게 구간 변동폭이 매우 크다는 거죠. 지금 표시가 되어졌던 것처럼 전기, 전자는 고정값에서는 397점으로 학과의 순위가 약 6위 정도 되어지고요. 그런데 2023년도에는 5위 정도의 순위가 보여졌고 2024년도로 가면서 이 학과가 점수가 가장 높았죠. 685.27점으로 가장 높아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두 번째 학과 같은 차세대 반도체는 어디에 있냐? 그러면 차세대 반도체는 여기서는 2위였지만 여기도 2위예요. 근데 여기는 구간에 없고요, 지금. 그 다음에 스마트 모빌리티는 3위, 3위, 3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컴퓨터학과는 여기서는 4위였었고 여기서는 2위였었고 여기서는 지금 보시면 순위가 더 밑으로 떨어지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위 구간으로. 그만큼 상위 구간도 구간 점수 폭이 매우 심하기 때문에 구간을 잡아내는 게 매우 어렵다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핵심은 아웃 구간도 in 구간 못지않게 모집 단위 내에 순위 변동이 매우 심하다. 순위 변동이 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모든 학생들이 데이터를 보면서 데이터대로 원서를 안 쓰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입시의 데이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684.97점이면 여기 써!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쓰지 않고 기본적으로 안정 지원하면서 상향 지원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지점이 계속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지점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모집 단위의 구간 변동이 매우 심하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경쟁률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모든 대학이 동일하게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여드렸던 고려대학교 자연계의 경쟁률을 보고 계시는데, 자, 노란색으로 되어져 있는 게 2023년도에, 2024년도, 흰색으로 되어지는 게 2023년도인데, 물론 경쟁률이 가장 높게 올라섰던 지금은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가 9.54 정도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에 융합에너지 정도 되나요? 이게 6점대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보다 그냥 평균적인 경쟁률을 쭉 보시게 되면 하위 구간, 모집 단위의 하위 구간의 in 구간은 대략적으로 한 3대1, 4대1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웃 구간, 상위 학과가 몰려져 있는 아웃 구간으로 가면 경쟁률이 5대1, 6대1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뭐냐면 상위 구간의 경쟁률이 몰린다. 요 점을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서를 쓸 때 하나 꼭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요. 내가 어느 대학에 원서를 써서 붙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 방법은 첫 번째는 뭐냐면 나보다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지점을 찾으면 돼요. 나보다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지점은 과연 어디일까? 물론 내 성적이 이 정도라고 하면 그거보다 밑지점은 당연히 나보다 낮은 성적의 학생들이 원서를 쓰니까 하향 안정 지원하면 붙겠죠. 그럼 하향 안정 지원이 아니라 내가 상향을 했었을 때 나보다 낮은 성적의 학생들이 모여있는 지점이 어딘가를 반드시 생각을 해야 돼요. 나보다 높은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나보다 성적이 높은 학생들이고 실제 합격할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그 구간에 원서를 쓰면서 합격을 하면 다른 대학에 동시에 합격을 하면서 이동 가능성이 높지만, 나보다 성적이 1점이 높은 학생들이 상향에 치는 지점에 원서를 쓰게 되면 결국은 못 붙죠. 그 학생이 붙어야 내가 붙거나 그 학생이 못 붙으면 나도 못 붙기 때문에 원서를 쓸 때 꼭 생각해야 되는 거 첫 번째 하나. 나보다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원서를 치는 지점이 어디일까를 상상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지금 경쟁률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이유는 바로 뭐에 있냐 하면, 우리가 원서를 쓸 때 과연 허수들이 어디로 몰릴까? 나보다 성적이 낮은 허수들이 집중적으로 몰리는 구간이 어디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 위한 거고요. 지금은 한양대학교 한번 보고 계십니다. 한양대학교는 아까 보여드린 고려대학교하고 좀 다르죠. 아까 고려대학교는 어떤 점을 보여드렸었냐면 보시는 것처럼 고려대학교는 기본적으로 모집단위 구조에 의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하위 구간의 경쟁률이 높고 중간 지점의 경쟁률이 좀 낮고 상위 구간의 경쟁률이 높다. 특히 아웃 구간의 경쟁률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허수 지원이 집중적으로 몰렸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보시는 내용은 한양대학교예요. 한양대학교는 하위 구간의 경쟁률이 높죠. 중간에 좀 떨어졌다가 상위 구간에 올라야 하는데 상위 구간의 경쟁률이 높지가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가군의 한양대학교가 충원율이 발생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허수 지원을 끌어당기는 미끼는 충원율이야. 허수 지원을 끌어다니는 미끼. 그런데 많은 입시의 기관에서 충원율, 추가 합격 그러면 이코로 뭐냐면 그냥 무조건 충원율이에요. 충원율이 높으니까 넌 붙을 수 있어. 충원율이 500%니까 붙을 수 있어. 충원율이 300%니까 붙을 수 있어. 이거는 정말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원율이 높다는 얘기는 마치 제자리에서 줄넘기를 돌리는 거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은 상위권의 학생들의 이동률은 높지만 점수의 간격폭이 벌어질 수가 없어요. 결국은 점수의 간격폭이 큰 폭으로 벌어지려면 충원율이 낮아야 돼. 왜 충원율이 낮아야 돼? 충원율이 낮아야 허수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양대학교 인문계열과 자연계열의 예를 보여주면서 무슨 얘기냐 하면, 이렇게 상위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높지 않은 이유는 뭐냐? 바로 이 지점이 충원율이 높게 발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허수 지원이 몰리지 않는다. 이 얘기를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상향점과 하향점에 대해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상향점과 하향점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학과가 있었을 때 학생들이 원서를 쓸 때 상위 점수대가 원서를 낮춰서 쓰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학과의 점수가 400점인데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402점인 학생이 원서를 쓰는 지점이 있을 거고 397점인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지점이 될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학생들이 이 학과를 이렇게 402점이나 401점인 학생이 400점인 학과의 원서를 쓴다는 얘기는 이게 바로 하향점. 하향점. 이렇게 원서를 쓰는 이유는 뭘까? 원서를 쓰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이 학생들이 여기를 원서를 낮게 씀으로 인해서 안정지원을 목표로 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컴퓨터 학과의 원서를 쓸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컴퓨터 학과의 원서를 쓰지 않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단계 낮춰서 화공생명에다 원서를 쓴다 이거예요. 컴퓨터 학과의 원서를 쓸 수 있는 학생들이 컴퓨터학과의 원서를 쓰지 않고 화공생명의 원서를 쓰는 거죠. 이렇게 하향점의 원서를 쓰는 근본적인 목적은 결국은 이 학생들이 여기에 안정지원을 하면서 결국은 위쪽 대학으로 상향 이탈을 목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은 이 지점은 점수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하향점이 되면 바로 빠져나가니까 충원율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충원율이 발생이 되는 거고, 반대로 예를 들어서 산업경영공학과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681.51점인데 여기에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생명공학과 학생들이 원서를 쓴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이건 상향점이 되는 거예요. 상향. 상향점이 되고 상향점이 되면은 여기에 붙은 학생들이 여기에 붙는다? 그럼 이 학생들은 실제 681.51점보다 낮은 성적대의 학생들이 붙는 거예요. 그럼 이 학생들이 붙으면 충원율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죠. 충원율이 발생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상향을 목적으로 삼는다 라고 하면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경우가 학생들이 바로 하향점으로 위에 있는 성적대가 낮은 지점에, 위에 있는 성적대가 점수를 낮은 지점에 원서를 쓰면서 다른 대학으로 이동을 목적으로 삼는 이 지점을 찾아야 돼요. 이 지점. 그럼 이 지점은 결국은 어떻게 되어지냐면 충원율이 발생이 되겠죠. 충원율이 발생이 되어지면 점수의 하락폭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이 핵심인데 그 지점은 아웃 구간에 있지는 않아요. 아웃 구간에. 왜냐하면 이 아웃 구간이 이렇게 발생이 될 수 없어요. 아웃 구간은 근본적으로 모든 대학의 상위 구간은 뭐가 몰리냐면 허수 지원이 무조건 몰려요. 허수 지원이. 허수 지원이 왜 몰려? 여기에 무조건 충원율이 높게 발생이 되어지기 때문에 허수 지원이 집중적으로 몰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상향을 생각한다? 그럼 상향을 하려고 하면 첫 번째 가장 큰 나의 경계 대상 이론은 나와 같은 허수예요. 나보다 0.1점이 높은 학생들이 원서를 쓰는 지점에 원서를 쓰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 아주 쉬운 방법은 허수들은 반드시 경쟁률로 이동한다는 거죠. 자, 경쟁률이 어떤 학과를 봤더니 150%의 경쟁률, 참 죄송합니다. 충원율이 어떤 학과가 150%의 충원율을 보이는 학과가 있고 어떤 학과가 0%의 충원율을 보이는 학과들이 있다. 그럼 과연 이 두 개의 150%와 0%의 충원율 중에서 허수 지원이 몰리는 학과는 어디일까? 당연히 허수는 경쟁률이 높은 지점으로 몰려요. 무조건. 경쟁률이 낮으면 뭐라고 생각하냐면 참 죄송합니다. 충원율이 낮으면 뭐라고 생각하냐면 충원율이 낮으면 합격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잘 생각해봐요. 충원율이 낮으면 첫 번째는 합격 가능성이 없는 거야. 충원율이 낮으면 합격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허수 지원이 원서를 쓰지 않아. 그럼 충원율이 낮으면 허수 지원이 원서를 안 쓰니까 실제 입시기관에서 예측하는 점수와 비슷하거나 정확하게 아니면 그 점수대보다 좀 더 높은 학생들이 조심스럽게 내려서 원서를 쓰죠. 그럼 내려서 원서를 쓰면 이 지점은 다른 대학의 목적지를 두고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원서를 쓰고 빠져나가요. 빠져나가면 여기는 점수가 하위 구간으로 구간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모집 구간 내에서는 상향 지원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성적의 특징을 이해하고 그 특징에 따라서 내가 과연 상향을 자연 추합의 목적을 둘 것인가 또는 강제 추합의 목적을 둘 것인가에 대한 목적지를 정확하게 설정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원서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데이터나 AI 중심의 원서 지원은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컨설팅을 하거나 상담을 할 때 데이터 분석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데이터 분석을 하지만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허점과 약점이 있다는 걸 꼭 알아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을 기본적으로 하면서 뭘 이해해야 되냐면 이런 흐름 구조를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원서 지원할 때 상향을 어디에 원서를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지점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다 뭐냐면 내 성적에서 가까운 지점 내에서 상향, 내 지점에서 가까운 지점 내에서 상향, 이거밖에 안 나와요. 그럼 내가 쓸 수 있는 상향의 범위도 좁을 뿐만 아니라 내가 실제 상향을 하면 나보다 더 가까운 학생들이 누적이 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구간을 벗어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상향, 이탈, 아웃 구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말씀드리는 내용들 중에서 잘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해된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후로도 시간 될 때마다 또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면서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이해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정시 컨설팅을 아직 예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일부 시간은 마감이 되어졌고 일부 시간대는 가능하기 때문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 컨설팅에서는 저를 포함해서 최민호 선생님, 김기현 선생님, 또 이렇게 김정훈 선생님, 이렇게 세 분의 선생님이 같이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신청하시면 가능한 시간 내에 컨설팅을 예약 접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